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정자수 늘리는 초간단 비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정자수 절반으로 줄고 있다. 인류의 정자수가 사십 년 만에 절반으로 줄어들었을 뿐만 아니라 감소 속도가 빨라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막기 위한 조치가 빨리 취해지지 않으면 인류 숫자가 급격히 줄어드는 문제에 직면할 수 있다고 연구진들은 경고했는데요. 인간생식 업데이트에 발표된 다국적 연구진의 논문을 토대로 영국 가디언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연구진은 자신들의 생식 능력을 알지 못하는 남성의 백오십삼 개의 측정치를 바탕으로 천구백칠십삼 년과 이천십팔 년 사이에 정자의 평균 농도가 밀리리터당 일억 백이십만 마리에서 사천구백만 마리로 떨어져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줄었다고 추정했습니다. 같은 기간 총 정자수는 육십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미국 생식의학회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 사십 년간 남자의 평균 정자수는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 난임으로 병원을 찾는 남성은 일곱 배나 증가했다고 해요. 때문에 현재 난임 원인 중 무려 삼십 퍼센트가 정자의 질 하락 때문이라고 하죠. 환경오염, 흡연, 스트레스보다도 비만과 운동 부족이 정자의 질과 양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프랑스어 연구자에 의해 발표된 이천십이 년 공중보건연구소 보고에 의하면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천오 년 사이 프랑스 남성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그들 역시 정자수와 정자 운동성 비율이 각각 삼십이 점 이 퍼센트와 팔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고 결론지었어요. 당시 연구 결과는 유럽, 북미, 호주 지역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이번 연구는 다른 대륙을 포함해 오십삼 개국의 최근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정자 농도의 감소는 서구뿐만 아니라 중남미, 아프리카, 아시아에서도 나타났는데 그 감소율이 점차 빨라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어요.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 모든 대륙에서 정자 농도가 매년 일 점 일육 퍼센트씩 감소했습니다. 이천 년 이후 수집된 데이터만 보면 연 이 점 육사 퍼센트씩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논문의 제일 저자인 이스라엘 히브리대의 하가이 레비 교수는 지구에 뭔가 문제가 생겼고 돌이킬 수 없는 전환점에 도달하기 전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또 다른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종전 연구는 정자 농도가 밀리미터당 약 사천만 마리 이하로 떨어지면 생식 능력이 저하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정자수 감소의 원인. 최근 언론에서는 정자수 감소로 인한 인류 멸종 위기라는 자극적인 제목도 간간히 등장하는데, 지난 사십 년 동안 남성의 정자수가 절반으로 줄어서 이런 감소 추세라면 인류가 멸종할 수 있다는 경고예요. 이러한 추세의 원인이 무엇인지는 불분명합니다. 한 가지 가설은 내분비를 방해하는 화학물질이나 환경적인 요인이 자궁 안의 태아에게 영향을 끼친 결과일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서구식 생활 방식의 변화와 환경 요인 중 환경 호르몬을 많이 언급합니다. 또한 흡연, 음주, 비만, 나쁜 식단과 같은 요소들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건강한 생활 방식이 정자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발표된 연구 중 하나는 이천구백삼십오 명의 젊은 덴마크 남성을 대상으로 네 가지 다양한 식단을 조사했는데요. 주로 붉은 고기, 튀긴 음식, 청량 음료로 구성된 서양 식단을 섭취한 남성은 다른 세 가지 대중적인 식단에 비해 정자의 질이 가장 낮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서구식 식단 섭취자의 정자수는 일억 구백만 마리에서 일억 삼천사백만 사이 반면 일반적으로 건강한 식단은 샘플당 일억 사천육백만에서 일억 팔천삼백만 사이였어요. 일반적으로 건강한 식단은 생선, 닭고기, 과일, 채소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의 공동 저자는 식이요법이 높은 가임 잠재력을 가진 건강한 기능 정자의 생산에 필요하다고 언급하면서 식이요법의 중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영국 에든버러대의 리차드 샤프 교수는 이번 연구 결과가 전 세계 출산율 감소를 설명해 준다면서 이런 문제는 단순히 아이를 가지려는 부모만의 문제가 아니라 노년층을 부양할 젊은이의 감소를 의미하기에 향후 오십 년 동안 세계적인 문제가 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혹시 나이가 젊다고 나랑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계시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계 보건기구 발표에 따르면 전 세계 사십사 퍼센트 젊은 남성이 건강한 정자 기준에 미달한 상태라고 해요. 여러분도 안전구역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정자수를 늘릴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먼저 식이요법을 실천하면서 운동을 병행해야 하는데요. 그럼 대관절 어떤 운동을 얼마만큼 해야 정자에 좋을까요? 흔히들 남자는 하체라니까 스쿼트를 하거나 사이클을 타서 말벅지를 만들어야 할까요? 이어서 정자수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연구 결과를 소개해 볼게요.
이 의문에 답하기 위해 이란 우르미아 대학 연구팀은 이백육십일 명의 사무직 남성을 선발했습니다. 사무직 남성은 이 실험에 아주 적합한 샘플이에요. 하루 종일 앉아있고 끼니는 꼬박꼬박 챙겨 먹고 그래서 뱃살도 두둑하니까 말이죠. 이백육십일 명의 남성 참가자들에게 연구팀은 세 종류의 운동을 시켰어요. 첫 번째, 적당히 힘든 운동. 십오 분 동안 운동한 후 일 분 휴식 후 반복하기를 십 회 했어요. 두 번째, 쉬운 운동. 삼십 분 정도 조깅했어요. 세 번째, 무지 힘든 운동. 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하는 강력한 운동을 말해요. 이 세 가지 운동들은 주 삼 회 육 개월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운동 중에서 가장 건강하게 만드는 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두 번째, 쉬운 운동이었습니다. 다른 운동도 정자 건강이 개선되긴 했지만 가벼운 조깅이야말로 모든 수치가 비약적으로 증가했어요. 육 개월 동안 삼십 분 정도 조깅을 한 남성은 정액량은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하고 건강한 정자수는 이십일 퍼센트 증가한 거예요. 어째서 가벼운 조깅이 가장 좋은 걸까요? 만만하고 쉬운 조깅이 힘든 운동보다 정자 건강에 더 좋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정자왕이 되는 운동 비법 두 가지. 첫 번째, 무산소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 남성미의 상징인 말벅지와 근육량은 정자 건강과 큰 상관이 없어요. 단시간에 큰 힘을 써서 근육을 강화하는 무산소 운동보다는 서서히 지방을 태우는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비만은 정자의 가장 큰 적이에요. 체내에 지방이 필요 이상 축적되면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고 정자의 운동성도 현저히 감소하고 소중이도 살에 파묻히죠. 두 번째, 열은 고환의 적. 고환은 인간의 기관 중 근육이나 뼈가 보호되지 않고 밖에 노출되어 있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서늘한 온도에서 정자가 잘 생산되기 때문에 열을 빨리 배출하려고 어쩔 수 없이 밖으로 튀어나온 거예요. 그만큼 온도에 민감. 고환은 추운 곳에서 오그라들고 더운 곳에서 축 늘어진다라는 말이 있죠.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표면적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거예요. 격한 운동이 발생시키는 신체 열이 장기간 누적되면 정자 생산에 썩 좋진 않겠죠. 정리하면 어떤 강도의 운동을 택하더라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신체 열이 적게 발생하고 지방을 효율적으로 태우는 조깅이야말로 정자를 개선하는 최적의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은 건강한 정자의 현저한 개선은 운동 삼 개월까지는 거의 관측되지 않았지만 육 개월 이후부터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조깅도 반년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는 거죠. 솔직히 별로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 정도의 조깅을 통해 진정한 정자왕으로 거듭나 보세요. 여러분도 이 정도는 정말 해볼 수 있잖아요. 지금까지 정자수 늘리는 초간단 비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정자수 늘리는 초간단 비법 세 가지. 첫 번째, 건강한 식단으로 식이요법하기. 두 번째, 무산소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하기. 서서히 지방을 태우는 유산소 운동, 즉 조깅이 최고예요. 세 번째, 열은 고환의 적. 격한 운동이 발생시키는 신체열이 장기간 누적되면 정자 생산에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